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솝 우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장사꾼이 자기 아들과 함께 장에 나가서 나귀를 팔려다가 낭패를 본 이야기죠. 처음에 그 아버지와 아들은 나란히 나귀를 끌고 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수군수군대죠. 나귀를 두고도 걸어가는 바보들이야 하고 말입니다. 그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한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나귀에 태웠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주변 사람들이 또 수군거립니다. 젊은 놈이 늙은이를 섬길 줄 모르는구나 하고 말이죠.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한 아버지가 이번에는 나귀를 타고 아들로 하여금 나귀를 끌고 가게 만들었죠. 그런데 그 모습을 바라본 주변 사람들이 또 수군거립니다. 아버지는 나귀를 타고 가고 아들은 걷게 한다면서 지독한 늙은이야 하고 말이죠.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한 아버지는 자기 뒤에 아들을 태웠습니다. 이제 읍내 입구에 들어설 무렵이었죠. 그러자 읍내 사람들은 그 부자를 향해서 어이구, 저 나귀를 혹사시키는 아버지와 아들이구나 하고 수근수근거렸죠. 저 부자는 나귀를 참혹하게 하는데 차라리 저럴 바에는 나귀를 메고 갈 것이지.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한 아버지와 아들은 이번에는 긴 장대를 이용해서 나귀를 묶고 개울가를 건너갑니다. 개울을 한참 건너는데 그 모습을 바라본 사람들이 배꼽을 잡고 웃기 시작합니다. 여기저기서 하하하하하 하고 말이죠. 그러자 그만 나귀가 놀라면서 물에 빠져 죽어버렸다는 거지. 그때서야 이 나귀의 주인 아버지가 땅을 치고 통곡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려고 하다가 장대가 끊어지면서 그만 나귀가 물에 빠져 죽고 말았구나 하고 말이죠.
무엇을 깨닫게 하는 이야기 같습니까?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평가나 판단이나 말에 심히도 귀를 기울이며 살아간다는 것 아닙니까? 이 사람은 이렇다고, 저 사람은 저렇다고, 또 저 사람은 저렇다고 내게 말해줄 때 이렇게도 할까 저렇게도 할까 저렇게도 해볼까 하다가 자기 줏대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나귀를 잃어버린 그 사람처럼 말이죠. 크리스천은 예외이겠습니까? 크리스천도 예외일 수가 없죠. 크리스천의 삶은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라 라고 로마서 12장 18절의 말씀 이렇게 주기 때문에 말이죠. 그만큼 주변 사람들의 신경을 써야만 내 주변 사람들과 화평을 이루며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와 관계 맺는 사람들의 판단과 시선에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랴. 사람들의 기쁨만 구하다 보면 하나님의 기쁨을 놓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사람의 시선, 사람의 판단, 사람의 평가도 중요하지만 더 우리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판단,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사실이죠. 왜요? 우리의 종국에는 우리가 천국에 입성하는 그날 심판대 앞에 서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판단하시고 상급의 면류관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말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에 들어갔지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바울의 주치의였던 누가, 이 네 사람이 고린도에 들어가는데 그 당시 고린도는 어떤 도시였습니까?
아가야의 행정구역 수도였고 당시 로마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가 고린도였죠. 인구 60만 명이 사는 도시였습니다. 목포시 인구의 그 당시 2000년 전에 3배나 많은 인구가 살고 있었던 곳이죠. 해발 575m 아크로폴리스 성채 아프로디테 신전, 비너스 신전이 우뚝 서 있었죠. 그 신전에서 수종드는 여사제들이 1,000명이 넘었죠. 그녀들은 낮에는 신전에서 섬기고 밤이 되면 고린도시로 내려와 매음을 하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고린도가 우상의 신전 도시였는데, 독일 고린도는 남북과 동서에 연결하는 무역항이 있어서 많은 부를 거머쥐었고 사치와 향락이 판을 치는 곳이었죠. 그 정도로 고린도는 영적으로 암울하고 어두운 도시였습니다. 그런 고린도에 들어간 바울 일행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수 있었습니까? 인구 60만 명 가운데 하나님의 영적인 핀셋으로 뽑으신 유스도를 통해 유스도가 바울 일행을 길 안내하고 조력자로 도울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고린도 교회를 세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 하나님 교회 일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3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에 머물며 복음을 전하는데 에게해를 건너 고린도로부터 좋지 못한 문제점들을 듣게 되었죠. 과연 무슨 문제였습니까? 음행의 문제, 파벌의 문제, 은사의 문제, 그리고 제사 음식을 먹어야 되냐 말아야 하나, 그런 문제들이 계속 들려왔습니다. 그때 바울은 자기가 직접 가서 해결해 보러 가는데 못했죠. 네 번의 편지를 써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젊은 제자 디모데를 보내기도 했죠. 그도 안 되자 나이 많은 제자 디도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4장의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전해주고 있는가? 바울은 고린도 교회 파벌이 있는 문제에 대해 써나가는데, 고린도 교회는 바울을 칭송하고 바울을 떠받드는 바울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고린도 교회에는 아볼로파가 있었죠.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출신의 성경 대학자로 구약의 엄청난 성경의 사실을 알고 있었고, 고린도 교회에 와서 성도들에게 성경을 지식적으로 잘 가르쳤던 사람이요. 그래서 아볼로파가 형성된 것이었죠. 그리고 게바파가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게바인데 베드로를 추종하는 사람들, 이를테면 유대인의 율례와 관습을 지켜야 한다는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파가 있었습니다. 어휴, 그리스도파? 예수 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사람들 얼마나 좋은 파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었죠. 자기들은 어떤 사람들의 파벌에도 들어가지 않는다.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다 기도하고 경건하게 짓고 우리들만 구원 있는 자들이야. 이를테면 자기들의 예배, 자기들의 기도, 자기들의 경건을 자기 의로움으로 내세운 사람들이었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 위에 자기들을 형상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떻습니까? 아무리 동기가 선하고 옳다 할지라도 남을 틀렸다고 비난하면 교회와 성도들에게 상처를 주기 마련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을 통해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비교 설명했죠. 어떤 일이든 분쟁은 사람을 따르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 사람을 따르는 일은 결국 헛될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준 사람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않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서 4장을 통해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일꾼이란 휘페레테스로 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사람들이죠. 노를 젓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노예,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겁니다. 노를 젓는 사람들은 방향타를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 배 갑판에서 북을 두드리는 소리에 맞춰서 노를 젓는 사람들, 목적지에 도달하고서도 자기 영광을 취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그런 자들 아니냐? 고린도의 교회에 바울이 있어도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일꾼 아니냐? 고린도 교회 방주배 밑창에서 노를 젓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우리가 자기 영광을 취할 수 있겠느냐? 어떻게 사람을 추종할 수 있겠느냐? 라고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말했죠. 하나님의 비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마음속에 믿는 자, 예수님을 자기 생명의 주관자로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죠. 우리에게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비밀이 하나님의 비밀일 수 없지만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비밀로 남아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전하는 자로 맡은 자입니다 라고 고백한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주님의 비밀을 전하는 자에게 있어야 할 것, 바로 충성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충성은 피스토스로서 신실하다는 뜻이죠. 그러나 이 충성은 가운데 중자에 마음 심자에 말씀은 변에 이룰 성자입니다. 제 이름이 옛날 성준이었더군요. 성준이. 말씀은 변에 이룰 성자. 충성이란 아무리 내가 발버둥치고 열심히 해도 내 의를 드러내도 내 자랑거리를 내서 이런 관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온 중심에 모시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구원의 방주 배 밑창에 노젓는 자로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의 시작이며 충성되게 여기며 살아야 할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왜 서로 잘났다고, 왜 사람을 추종하고 과거를 양성할 수 있는 것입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은 바울을 판단하는 이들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을 판단하고 있었죠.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판단했는가? 아볼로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게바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그리스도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바울은 사도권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왜요? 다른 사도들은 예수님의 택함을 받아 3년 동안 따라다녔죠. 바울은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볼로파 생각하기에 바울은 학식도 없고 언변도 부족하고 성경의 가르침도 비교가 난다는 겁니다. 게바파가 생각하기에 바울은 유대인의 할례와 같은 관습과 율법의 무용지물이라고 주장하는 자다 라고 비난하는 것이었죠. 그리스도파 사람들, 바울이 대머리에 안짱다리에 등이 굽어있고 간질과 안질을 앓고 있는 병약한 자인데 저런 볼품없는 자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취할 수 있겠느냐 하고 비난하는 것이었죠. 그러나 사람은 다 자기 입맛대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않습니까? 내 주관적인 편견에 이끌려 사람을 판단하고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그를 비난해도 내게 잘해주면 칭찬할 수밖에 없죠. 그 사람이 나와 악감정이 있으면 아무리 주변에서 칭찬해도 내가 칭찬할 수 없는 지경이죠. 고린도 교회에 바울을 판단하는 이들이 그랬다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난 사람이고, 너는 이방인과 임금들과 유대인들에게 내 복음을 전할 나의 택한 그릇이다. 직접적인 소명을 받았죠. 바울이 전에는 교회를 정멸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색출해 감옥에 쳐넣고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이는데 맨 앞장선 증인이었지만 주님을 만난 이후에는 변화되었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 중에 나의 과거의 들보는 어땠는가? 내 과거의 들보는 바울보다 더 악독한 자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었다는 것이죠. 남의 티와 허물을 보기 전에 너의 들보를 봐라 하는 주님의 말씀과 무관한 이들이 많았던 것이 그들이 비난하는 것이죠. 바울이 비록 언변술이 부족하고 성경의 지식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온 충심을 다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신실하게 안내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유대인들의 관습과 유대인들의 전통을 무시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내 몸을 쳐 죽게 된다 할지라도 유대인들이 구원받기를 내가 너무너무 원한다. 로마서에 밝힌 바도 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의 관습과 전통을 무시한 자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기를 원하고 그 유대인들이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누구보다도 간절히 바랐던 자죠. 전사적을 모르는 자들은 겉으로 드러난 것과 사람의 판단대로 평가하는 그런 모습들이죠. 더 나아가 바울이 간질을 앓고 안질환 허풍을 보며 쓰러지다가도 풍랑을 만나 죽을 고비를 넘기고 40에 하나 가는 매를 5번이나 맞고 태장으로 맞고 채찍으로 맞고 배고픔과 헐벗음과 추위에 굶어 죽을 위기 속에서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고린도까지 왔던 이 모습들을 모르는 사람들은, 과거의 행적을 전보는 사람들은 지금 평가하는 사람들의 모습으로만 평가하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바울은 나는 여러분들의 평가에 개의치 않습니다. 왜요? 나를 진정으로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바울이 잘났다는 게 아니라 나는 성실하게 고린도 교회를 안내한 안내자로 살아왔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하는 것은 나도 여러분들을 판단하지 않을 것이니 여러분들도 저를 판단하지 마시고 우리 서로 하나님의 판단에 내어 맡기며 성실하게 주님의 상급을 바라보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 연장선상에서 하는 말씀인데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무엇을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까? 앞선 구절에서 판단하지 말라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죠. 사람의 판단은 겉모습에 치우친 판단이요, 전후 사정, 과거의 이유, 삶의 형편을 생각지 않고 자기 주관대로 판단하는 것이. 여러분, 판단하지 마시고 주님 오실 때 다 숨김없이 드러날 것이니 그분의 판단에 우리 모두 내어 맡깁시다 하는 것이죠. 여기에 칭찬으로 나와 있는 헬라어 에파이노스는 칭찬이란 말과 함께 보상이란 뜻이 있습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아무도 나를 판단하지 마시고 저도 여러분들을 판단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인간적인 행위에 불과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셈하실 날이 있으니, 우리가 천국에 가서 상급을 받을 날이 있으니 하나님의 판단에 내어 맡깁시다. 왜요? 하나님이 보상할 날이 있을 것이니 말이에요. 라는 것이죠. 비행기를 타면 스튜어디스가 있지 않습니까? 스튜어디스라는 잠시도 쉬지 않고 손님들을 위해 시중을 들지도 음식을 나르기도 하고 책이나 담요도 갖다 줍니다. 뭔가를 요청하면 즉각적인 반응을 해주죠. 그렇다고 해서 스튜어디스가 자기 자랑을 하는가? 그렇지 않죠. 손님들에게 제공하는 것은 자기 것이 아니라 그저 전달자의 역할을 할 것뿐입니다. 바울도 바울이 푯대를 삼은 것도 자기 자랑이 아니라 자기 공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푯대로 삼고 살아왔던 것이죠. 그러니 그 청지기들이 스튜어디스와 같은 청지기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servant, 청지기도 똑같은 스튜어디스와 같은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죽음이 임박할 시점이 되었을 때 로마의 지하 감옥, 메마르틴 지하 감옥에서 참수형 당하기 전에 고백한 고백이 그것인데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이 상급의 면류관, 그날 나에게 주실 상급의 면류관, 주님의 상급을 바라보며 열심히 성실하게 말씀을 푯대로 삼고 충성을 다한 일꾼으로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에게만 줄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는, 주님의 상급을 사모하고 충성하는 모든 자에게 줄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고자 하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의 평가나 판단에 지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고 충성하는 일꾼으로 사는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푸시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성령님의 음성을 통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장터에 나귀를 팔려가던 아버지와 아들이 세상 사람들의 판단과 수군거리는 소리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나귀마저 잃지 않았더냐. 사람들의 판단과 말이 때로는 중요하지만 내가 더욱 중요시 여겨야 할 분은 너 인생의 주관자 아버지 하나님이지 않더냐. 바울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기를 판단하는 것이 많았지만 거기에 휘두르지 않고 겸손하고 성실하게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배 밑창에 노를 젓는 자로 충성을 다하며 살아온 걸 자족하지 않더냐. 바울이 내다보는 판단은 사람의 판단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달려있음을 믿었기 때문이지 않더냐. 그러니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에게 충성할 때 너는 사람들의 판단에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사람들이 너를 충성할 때 우쭐거리지도 말고, 사람들이 너를 판단할 때 위축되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의 생하실 그날을 바라보고 겸손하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할 것이요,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절대자이신 하나님이 너가 심은 대로 충성한 대로 너에게 상급을 베풀어 줄 것이니 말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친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예수 나의 본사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하고 활짝 피는 백합화 그 안에서 이 생명도 피어나는 꽃되리라. 오 하나님 뽑아줘 주의 전량 밝히리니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주소서. 루돌프 캠프라는 사람이 있는데 독일의 유명한 지휘자였습니다. 그가 더 유명한 것은 우리나라의 바이올리니스트 정기호와 함께 음반 작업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는 본래부터 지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음대